지난 십육 일 디노체컨벤션에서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이 단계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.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는 시, 교육청, 자치구, 지역사회가 참여해 학교 마을교육공동체를 실현하는 사업인데요. 강남구가 이천십구 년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됐습니다. 앞으로 서울시와 교육청으로부터 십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혁신교육 사업에 총 십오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. 강남구는 나, 너, 우리 품격교육 강남을 비전으로 마을과 함께하는 학교교육과정 운영, 배움과 쉼을 위한 마을교육활동 지원, 어린이 청소년 자치활동 지원, 민, 관, 학 거버넌스 체제 구축과 운영이라는 사 대 기본 방향에 맞춰 구 특성을 반영한 열다섯 개 사업을 추진합니다. 혁신교육지구를 통해서 민학이 함께 만드는 교육공동체, 문, 예, 체, 창의과학 활동 및 인성교육 등을 더해 창의융합 인재 양성, 학교 밖 마을 곳곳에서 배우는 온 마을 배움터, 능동적 교육으로 민주시민 양성, 교육과 학업에 대한 부담을 관과 마을이 함께 나눔으로써 모두가 행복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. 강남구는 혁신교육지구 지정으로 강남교육의 특화를 추진하고 문예체 활동 및 인성교육을 집중 지원해 강남만의 품격교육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.